네, 오늘 어, 무더운 여름철에 동물들의 건강과 그리고 복지를 증진하기 위해서 활어를 준비했습니다. 활어를 먹는 걸 통해서 동물들의 활동성도 올리고 또 식욕도 올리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 아무래도 이 높은 기온 때문에 올라가는 수온이 가장 문제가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 매일 환수도 진행을 하고 주기적으로 수온을 측정을 해서 이 동물들이 적당한 상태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지 확인을 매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서울대공원에 있는 코끼리들은요, 아시아 코끼리입니다. 덥고 습한 동남아시아에 주로 서식하는 코끼리들이고요. 더운 여름을 코끼리들이 잘 보냈으면 하는 마음에서 나뭇가지와 풀들로 더위라는 글자를 써서 주었어요. 이렇게 더위를 코끼리들이 모두 먹어치운다라는 테마로 한번 준비를 해보았고요. 원래대로 해주던 수조에 화채를 만들어주는 수박 띄우기 풍부화도 이번에 진행해 주었습니다. 아주 깡깡 얼린 코가 시올 정도로 차가운 얼음도 가득 매달아 주었는데 키마가 얼음을 바닥으로 떨어뜨려서 발로 우즈끈 밟아서 안에 있는 과채들을 먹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저희 서울대공원에서는 매년 여름나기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덥고 스트레스가 높아지기 때문에 비타민이나 미네랄 등이 부족해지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야외에서 활동하게 되는 동물들 같은 경우에는 더 심각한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보강을 하고자 저희가 여름나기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한 새로운 먹이들을 제공해서 동물들이 조금 더 많은 활동을 가져갈 수 있게, 그리고 그 활동을 통해서 더 건강할 수 있게 도와주는 과정이 여름나기 특식 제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언론에는 총 네 가지 동물사가 공개가 됐어요. 해양관, 맹수사, 코끼리사, 하마사, 이렇게 네 군데가 공개가 됐는데 이 네 군데 외에도 모든 동물사에서 여름나기를 진행했습니다. 맹수사에서는 돼지 등뼈를 제공을 했어요. 뼈 자체를 먹으면서 영양소를 섭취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해양관 같은 경우에는 활어를 제공을 했는데 이제 사냥성을 최대한 늘려서 그런 활동성을 가져갈 수 있게 도움을 줬습니다. 하마사와 코끼리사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과채류를 제공을 했는데 이런 과채류 같은 경우에는 풍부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손실된 체력을 회복하는 데 더 많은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 여름나기는 총 삼 일 동안 진행을 했습니다. 삼 일 동안 여름나기를 진행하면서 동물들이 새로 접하는 먹이에 대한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제공할 수 있었고요. 또한 풍부화를 진행함에 있어서 삼 일 동안 계속 지속적으로 먹이가 제공됨에 따라서 좀 더 다양한 방법과 다양한 종들에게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동물의 복지가 향상되었습니다.